클릭 한 번으로 나의 노후가 6배 행복해지는 방법. 실시간으로 투자가 가능한 부동산 근저당권 상품. 지금 바로 당신의 계좌에 현금이 흐를 수 있는 바로 이 상품. 수십 번의 설명보다 한 번에 진짜 상품을 소개합니다. 이제는 말이 아니라 숫자로 증명할 시간입니다. 투자가 가능한 상품을 지금 공개합니다. 자, 이제부터 오감을 집중하셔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참고사항, 이 상품은 투자가 가능한 근저당권이 4건인 관계로 당신의 자금 상황에 맞게 투자를 할 수 있다는 점을 참고 후 본 영상을 시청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 어디에 있는 투자 상품인가요? 이곳은 부산광역시 남구 문현동 266세대와 상업시설로 형성된 20년차 건물의 최고 40층 주상복합 건물의 1층 상가입니다. 입지, 주거 인프라, 도로 접근성 모두 양호한 투자 상품입니다. 2. 이 투자 상품은 얼마짜리인가요? 이 투자 상품은 KB시세에는 매매 기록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금융사의 대출 담당자는 현장 공인중개사 5곳을 통해 감정가를 산출했습니다. 또한 실거래 가격을 세밀하게 검토 후 인근 유사 건물의 평균 가격을 산출했습니다. 그 결과 최종 감정 가격은 2억 3천만 원에서 2억 5천만 원으로 평가했습니다. 잠깐, 그렇지만 질권나라는 이 상품의 가격을 믿지 못합니다. 질권나라는 의심이 엄청 많아요. 더 보수적이고 안전한 감정 가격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질권나라의 감정팀은 당사의 특화된 시스템으로 향후 10년 대한민국 부동산 가치를 시뮬레이션 적용 결과 이 상품은 2억 원으로 최종 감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투자 기초 자산의 부실을 대비해서 실제로 경매가 발생이 될 경우 낙찰 예상 가격을 약 1억 4천만 원으로 산출했습니다. 3. 권리관계는 어떻게 되나요? 금융사에서 대출을 받은 채무자, 즉 이 상가의 주인은 해당 부동산으로 기존 담보대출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상가의 주인은 급한 자금이 필요하여 질권나라의 우수 고객사 주식회사 한국대부금융에게 1순위 대출로 원금 3,500만 원을 대출받은 후 5,250만 원으로 근저당권을 설정했습니다. 그런데 두 달 정도 후 이 건물의 주인은 급한 자금이 또 필요하여 주식회사 한국대부금융에게 원금 3천만 원을 추가로 대출을 받고 4,500만 원으로 두 번째 근저당 설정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5개월 정도 후 이 건물의 주인은 1,500만 원을 다시 대출받고 2,250만 원으로 근저당 설정을 완료했고 그 후 세 달 정도 후 또다시 1,500만 원을 대출받고 2,250만 원으로 근저당 설정을 이상 없이 완벽하게 완료했습니다. 즉, 당신은 주식회사 한국대부금융이 첫 번째 부동산 근저당권에 3,500만 원까지 투자가 가능하고 두 번째 부동산 근저당권에 3천만 원까지 투자를 할 수 있으며 또한 세 번째, 네 번째 근저당권에 각각 1,500만 원까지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 상품은 각각 개별로 4건의 투자가 가능한 상품입니다. 모든 근저당권에는 투자원금의 150%까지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자료에서 보듯이 부동산의 근저당 설정을 이상 없이 완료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당신도 대한민국의 민법의 보호를 받고 강력하고 안전한 담보를 얻은 현명한 투자자가 될 수 있습니다. 4. 근데 이 상품은 얼마나 안전한 거예요? 만약 당신이 투자한 금융사가, 즉 주식회사 한국대부금융이 이자를 안 주거나 핑계대고 미루거나 3개월 이상 연체를 할 경우 질권나라는 당신과 힘을 합쳐 이 부동산의 소유자 동의 없이 그리고 금융사의 동의 없이 즉각 임의경매를 신청할 것입니다. 그럼 금융사는 엄청 긴장을 하겠죠? 거의 95%는 즉시 정상 지급을 하게 됩니다. 어머! 그런데도 경매를 신청했는데도 금융사가 당신에게 이자를 안 준다고요? 그럼 경매가 정상적으로 진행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시간이 흘러 낙찰 후 최종 배당기일에 주식회사 한국대부금융은 1억 4천만 원이라는 여유분이 확보됩니다. 4건의 근저당권에는 각각 투자원금 기준 150%까지 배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당신의 돈은 걱정 마세요. 해당 법원에서는 금융사에게 바로 배당하지 않아요. 왜냐고요? 당신이 금융사에게 돈을 빌려주고 각각 원금의 150%까지 질권 설정을 완료했잖아요. 즉 한국대부금융의 안전한 자산인 부동산 근저당권에 당신은 질권나라를 통해서 검증된 상품인 것을 확인 후 투자했고 근저당권부 질권 설정으로 금융사를 꼼짝 못하게 묶어둔 것입니다. 그래서 법원은 당신의 허락 없이 절대 절대 금융사에게 돈을 배당하지 않아요.
T minus 10, 9, 8, 7.
너무 안전하고 든든하죠? 이처럼 민법의 보호를 받고 투자를 하는 게 있을까요? 감히 단언컨대 질권나라가 유일할 것입니다. 저희 질권나라는 수익률, 회수의 가능성, 민법의 구조 등 모두 명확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5. 근데 어떤 기준으로 이 상품이 A+ 등급인가요? 네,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저희 질권나라의 수석 감정팀은 해당 투자 상품에 대한 분석을 6가지로 정리했습니다. 1. 질권나라의 보수적인 상품 평가액. 2. 입지 그리고 건물의 연식과 주거의 구조.
3. 동일 또는 인근의 부동산 경매 낙찰 이력. 4. 시세 대비 담보금액의 평가액. 5. 원활한 배당의 가능성. 6. 금융사가 선순위로 전액 배당. 이 모든 요소를 종합적으로 평가 후 A+ 등급을 부여했습니다. 이런 근저당권부 질권 투자 방식은 수익성과 안정성이 동시에 확보된 시스템입니다. 6. 요약 정리. 부산 남구 문현동 소재의 상가 근저당권에 당신은 3,500만원 또는 3천만원 또는 1,500만원을 투자 후 근저당권부 질권 설정으로 원금 기준 150%까지 각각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투자한 다음 달부터 금융사에게 매달 35만원 또는 30만원 또는 15만원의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연수익률 세전 12%에 해당하는 저위험 고수익 시스템이죠. 당신은 담보받고 투자를 했으니 발 뻗고 편하게 잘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변수로 인해 해당 상품이 경매가 발생될 경우 당신이 투자한 부동산을 소유하고 싶다면 당신은 염가로도 유입이 가능하고 매각 시 자본 차익도 실현 가능합니다. 이제는 흐름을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직접 당신의 계좌로 돈이 흐르게 하세요. 매달 이자를 받다가 덤으로 시세 차익까지 누리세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질권나라. 지금 바로 질권나라에 문의하세요. 영상 바로 아래 더보기를 누르시면 질권나라 홈페이지를 빠르게 방문할 수 있습니다. 질권나라의 빠른 문의창에 희망하시는 상품 번호를 기재해주세요. 지금 영상의 투자 상품은 40번 상품입니다. 또한 현명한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는 전자책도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렇게 훌륭한 질권나라의 실전 투자 상품은 항상 월수금 오전 6시에 공개됩니다. 많은 기대를 바랍니다. 지금 구독하고 놓치지 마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영상 아래 작은 글씨 더보기를 누르시면 질권나라 홈페이지와 전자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나의 노후가 6배 행복해지는 방법을 꼭 읽어보세요. 감사합니다. 이상 올바른 투자 문화를 선도하는 질권나라였습니다. 지금 바로 질권나라 홈페이지에 방문하셔서 상품번호 40번을 입력 후 문의를 남겨주세요. 그럼 당신은 경제적 자유의 행복을 맛볼 수 있습니다.